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지난 24시즌 롯데는 비록 7년 연속 가을야구 초대장을 받지 못했지만 한 가지 위안이라고 한다면 이른바 윤고나황손이라고 부르는 타선에서 리빌딩이 기대 이상으로 잘 이뤄졌다라고 하는 평가를 많은 전문가들이라든지 팬들께서 내렸었는데요. 그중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치며 마성의 남자라고도 불리며 하루 더블헤더 게임에서 무려 3개 홈런을 몰아친 기적과도 같은 장타력과 함께 데뷔 첫 50개 도루를 넘어선 51개를 기록하며 거인 타선에 상당한 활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런 황성빈 선수가 후반기에는 좀처럼 김태형 감독의 중용을 받지 못하며 한때 한화와 다대다 트레이드 일보 직전까지 갔다라고 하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기도 했는데요. 자, 그렇게 황성빈 선수의 커리어 하이급에 미친 활약에도 불구하고 롯데 구단 입장에서는 분명 지난 24시즌이 흔히 이야기하는 반짝 커리어, 즉 일명 후르크 시즌으로 볼 수도 있었기 때문에 기대치가 높을 때 롯데가 목마른 1군급의 불펜 투수와 맞바꾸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돌아와 그런 황성빈 선수는 롯데 유니폼을 여전히 입고 있고 이제서야 1군에서 레귤러 멤버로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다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여전히 팬들께서는 열광적으로 황성빈은 타팀에 있으면 상대하기 힘든 이유와 함께 여러 매력들을 함께 느끼며 절대 팔면 안 되는 선수로 분류하는 팬들이 있는 반면 또 반대로 여전히 주전급 선수로 분류를 하지 않는 팬들도 있습니다. 여기서 황성빈 선수가 1군에서 그것도 주전 선수로서 경쟁력을 더욱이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번 시즌 특히 중점적으로 성장을 해야 되는 부분은 저는 수비력을 손꼽고 싶은데요. 사실상 리그에서 좌익수 포지션으로 들어가는 여러 선수들의 면면을 보면 대부분 수비력은 약하나 일발 장타력을 가지고 있는 중장거리형 이상급의 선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런 선상에서 황성빈 선수는 단순하게 특정을 시키긴 어렵습니다만 호타 준족형의 선수로 밀어보면 분명 중견수 포지션으로 들어가며 팀의 리드오프로서 기동력을 이끌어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겠습니다만 우리 자이언츠 팬들 모두가 잘 알고 있듯 황성빈 선수의 수비력은 시즌이 거듭될수록 step up이 이뤄지곤 있으나 여전히 중견수로서 수비력만 놓고 보면 범위라든지 어깨 능력 등 여러모로 아쉬운 것이 현실입니다. 거기에 어깨가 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익수로 보내기에는 더욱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요. 롯데는 팀 사정상 타격에 더욱 집중시키기 위해서는 윤동희 선수를 우익수 포지션으로 시프트시키고 햄스트링 쪽 부상 여파가 여전히 자리잡고 있는 레이예스 선수를 좌익수로 옮기는 그림이 가장 이상적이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그 퍼즐이 맞춰지기 위해서는 황성빈 선수의 이번 비시즌에서의 수비 능력의 일취월장이 반드시 또 필요한 숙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롯데는 거포 유망주 조세진 선수의 전역과 함께 외야라인의 교통정리를 위해 유망자원 중 추재현과 김민성마저 두산에 내준 형국이 되겠는데요. 김태형 감독이 시즌 도중 황성빈 선수에게 네가 강타자라고 생각하지 말라라고 하는 코멘트처럼 사실상 타격에서의 밸런스가 무너질 경우 수비력이 다소 떨어지는 황성빈 선수의 기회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 또한 사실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황성빈 선수의 가장 큰 매력은 역시 빠른 발에 있겠는데요. 롯데가 그간 하지 못했던 야구인 한 베이스 더 가는 야구를 황성빈 선수는 투지와 함께 잘 보여주고 있고 몸을 사리지 않는 열광적인 플레이로 이런 마성의 여러 팬들은 이미 취할 대로 취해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경기 시작과 함께 단타 한 개가 눈을 떠보면 2루에 가 있는 장타 매직이 이뤄지는 것처럼 이 선수가 살아나간다라고 하면 상대 수비수들의 멘탈을 박살내고 또 쉽게 한 점이 들어오는 여러 효과들을 지닌 에너지를 가진 선수가 되기도 하겠는데요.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부분처럼 황성빈 선수는 본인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화려함은 잠시 뒤로하고 자신이 부족한 수비력을 끌어올려 목표 포지션 역시 팀의 센터를 당당하게 맡아줄 수 있는 정도급으로 성장해서 도약을 해준다라고 하면 롯데는 미래 10년을 든든하게 책임져줄 돌격대장을 맡아줄 것임에 분명하겠습니다. 사람들을 열광하게 만들었던 24시즌, 열광을 넘어 크레이지한 25시즌을 만들기 위해 앞장서는 황성빈 선수 되어주길 소망하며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